네, 이 U자 반도는 어, 앵글의 가장 상단부, 이 난간대를 고정해주는 반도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고정을 해주고요. 음, 그리고 아, 저렇게 너트를 체결하실 때는 십삼 밀리미터 복살과 그리고 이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를 이용하시면 되시는데요. 지금 현재 작업 환경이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, 시끄러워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, 어, <laughs> 전동 드라이버는 사용 안 하고 이 수공구로 이용해서 고정을 하겠습니다. 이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는 이제 상단부에서 고정을 해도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너트가 위로 올라오는데, 이게 처음에 지금 너무 느슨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하단부에서 먼저 작업을 해서 올라오는 게 더 좋습니다. 점점 많이 쪼여지고 있어요. 네. 이렇게 유반도는 다 체결이 다 됐고요. 그리고 이 링반도를 체결하실 때는 이 앵글의 하단 부위 쪽을 이제 고정을 해줍니다. 네, 물론 그 앵글의 측면에 이렇게 고정하셔도 되는데, 나중에 혹시라도 철거하실 거를 생각을 하셔가지고 되도록이면 이제 그 전동이 들어가는 쪽에다가 작업을 하시면 되십니다. 네, 여기 링반도까지 체결이 다 완료됐습니다. 그리고 힘을 그 잘 가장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에다가 고정을 했어요.